저리 비켜!
독성부채 작동.
저기 보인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비키는 게 좋을걸. 독장막 작동. 제거 완료. 독장막 해제. 독성부채 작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다.
완.
시야 확보 중.
처치 완료. 독성부채 작동. 비키는 게 좋을걸.
30초 남았습니다.
저리 비켜!
독방불 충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대명 처치.
재장전 중.
연막탄 투하. 날아볼까? 여기 자극제 간다.
헐 줘봐 바이퍼. 헐 줘봐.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산 시작이다.
레이나 처치.
세 명 처치.
도망칠 곳은 없다. 자극제 신호기 설치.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돌려야 돼. 시간 끌고 있어봐, 브리마. 바이퍼 뺀지 몰라, 지금.
독성 구체 작동.
30초 남았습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좋아, 브림 뛰어야 돼, 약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명 처치.
와우.
공격팀 승리.
너희가 찾는 악당 기꺼이 내가 해주지.
아, 바이퍼 너 제트해라.
너희 내 적수가
총 존나 잘 쓰네.
독장막 작동. 독장막 해제.
여기 조심해. 여기 조심해.
독장막 작동. 하나 처치. 독장막 해제.
삐살 먼저요. 저 좀 천천히 가요. 버텨주는 게 최고야 그냥.
스파이크 설치.
조심해.
나 공 있어 천천히. 나가지 마, 나가지 마요. 저 먼저 할게요. 아, 오케이, 먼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알겠어, 천천히. 이제 나가면 되죠. 오케이. 신호 좀.
여기야.
들려, 들려.
독성 해제.
응, 아, 그냥 됐다.
친구 미안.
재장전 중.
독장막 작동.
눈을 가리.
독장막 해제.
이거, 총 진짜. 죽는 거 실화냐. A 사이트 킬조이 하나일 거예요.
30초 남았습니다.
왼쪽 위에 2층에 로봇.
익히는 게 좋을걸.
피닉스는 heaven으로 가줘야 돼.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킬조 여기 있다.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공 낙하 heaven 나.
독성 구체 작동.
천천히 우리 이거 있어 윗폭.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제거 완료. 독방출 중단.
클럽.
Nice.
너나 아깝다고 생각하겠지.
까비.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Nice.
꺼져.
좋아.
Heaven들 heaven들. 응, B heaven 둘, B heaven 둘, B heaven 둘이야.
30초 남았습니다.
Heaven under heaven 하나, heaven 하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피닉스 처치.
천천히. Nice. 아, nice.
영웅이라도 되는 줄 알았지.
레이나 형 나랑 같이 B heaven 보자. 이거.
여기야.
레이나 형 여기 낚시해줄래? 안에 들어가서 바로? 내가 칼 들고 들어가 버려.
내가 같이 봐줄게 그것도. 브리핑만 해. 같이 보자. B.
독성부 독장막 작동.
역시 확보.
저리가. 독방출 중단.
화살이다. 드론 간다.
Heaven 한 명 봐야 돼.
독장막 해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연기라도 되고 싶었나?
스파이크
나이스. 오케이. 응. Mid 조심해야 돼.
여기야.
오케이. 아니야, B A 있어, A 있어.
읽히는 게 좋을걸.
같이 끼지 마요. 아, 120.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천천히 해. 이거 소바 145.
스파이크 설치.
아니, 소바 145. 레이나 120.
재장전 중.
이거 진짜 할만하다, 이거는. 둘 다 같이 사이트 뚫어, 그냥 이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밑에. 사이트 한쪽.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개피야, 145, 145. 아, 아깝다, 아깝다. 까비, 까비.
독장막 작동. 독장막 해제.
오케이. 저기 밑에, under heaven. Nice. 반 밑에. 천천히. 천천히 그냥 공도각 들어가 버려. 뽕. 기둥. 천천히 해도 괜찮아, 이거.
스파이크 발견.
밤이 여기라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죽는 건 재미없어.
나이스.
수비팀 승리.
수고했어요.
시체 숨겨. 우린 여기 없던 거야.